이야, 오늘 바람 진짜 많이 붑니다. 바람에 흔들리는 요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리드. 톡톡이님, 그거 무슨 낚싯대입니까? 아, 이거 쭈꾸미 대인데 저 안에 들어가서 설명할게요. 요 바람 너무 붑니다. 오늘은 요 쭈꾸미 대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. 톡톡이가 이때까지 티타늄 줌 낚싯대, 갈치 전용대, 한치 오모리그 전용대, 한치 그치대, 요 실리콘 코팅 티타늄 장착되는 거 여러 가지 만들었잖아요. 이제 쭈꾸미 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쭈꾸미 낚싯대도 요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리드 장착된 요 쭈꾸미 전용대 요거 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톡톡이도 막 쭈꾸미 낚시 좋아합니다. 쭈꾸미 낚시 좋아하시는 여러분 한 가지 여쭤볼게요. 쭈꾸미 낚시 입질, 쭈꾸미가 입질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파악하죠? 요렇게 끝보기, 끝보기 낚시로 한다고 해요. 끝보기 낚시 풍랑치고 막 바람 불고 하는데 이 끝보기 보기 힘듭니다. 예? 무게로 아신다고 해요. 아, 봉돌 무게 살짝 들은 거랑 쭈꾸미가 올라탔을 때 무게랑 그거 차이, 야, 느끼기 힘들 건데. 그러면 톡톡이님은 어떻게 느낍니까? 아, 톡톡이가 느끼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. 여러분, 톡톡이가 몇 번 이야기했죠. 톡톡이가 만든 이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리드는 성질이 어떻냐? 탄성과 반발력과 복원력이 가장 센 금속 티타늄으로 만들었잖아요. 그리고 일반 티타늄이 아니고 이 티타늄 솔리드 위에 실리콘으로 또 코팅을 쫙 해버린 탄성과 반발력과 복원력이 가장 셉니다. 톡톡이님, 왜요? 그래서 어쨌다고요? 아, 나 지금 설명하는 잠깐만 있어 보이소. 그러니까 여러분, 쭈꾸미 요 전용대 가지고 여러분 어디 캐스팅하는 거고 주로에 바로 내려 내리고 텐션만 유지하고 살짝 살짝 들어보세요. 그럼 쭈꾸미 올라타면 요 반발력이라 그랬죠. 쭈꾸미가 올라타면 선생님 손에 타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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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느낌을 찾아야 된다고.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리드에 장착된 요 쭈꾸미 전용대에는 손에 타닥 타닥 하는 느낌으로 낚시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쉽게 쉽게 낚시하는 쭈꾸미 전용대입니다. 자, 요 쭈꾸미 전용대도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리드가 장착되었습니다. 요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리드는 에스에스형 가장 부드러운 게 장착이 되어 있고, 자, 손잡이는 다 베이트형입니다. 이렇게 베이트형, 베이트릴을 장착하는 베이트형, 그리고 디자인은 블랙 그리고 레드 두 가지 색상입니다. 요 낚싯대의 총 연장, 총 길이 또 짧습니다. 일 미터 삼십오 센티미터. 여러분들이 쭈꾸미 낚시하시기 가장 편리한 길이, 그리고 어깨 견착용입니다. 쭈꾸미 낚시하다 피곤하시면 어깨 딱 장착해 이렇게 좀 쉬고 뭐 얘기도 하고 휴대폰 전화도, 아니다 아니다. 톡톡이님 왜요? 그 낚싯대 좋아 보이는데 가격은 얼마입니까? 아, 이 낚싯대에 장착되는 이 solid는 두 가지입니다. 반티타늄, 그러니까 완전 티타늄이 아닌 일반 티타늄, 그리고 실리콘 코팅 티타늄 solid가 있습니다. 실리콘 코팅 티타늄 solid 요거를 딱 장착한 완벽한 요 낚싯대는 팔만 원. 근데 이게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, 그러면 이 티타늄 solid 꼽지 말고 일반 반 티타늄, 그러니까 끝부분만 티타늄입니다. 이거 더 꼽으면 되잖아. 이렇게 꼽으면 이건 얼마입니까? 아, 이건 쌉니다. 싼 거 얼마? 사만 구천 원. 사만 구천 원입니다. 아무래도 이거 쓰시는 게 낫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쭈꾸미 낚시, 쭈꾸미 낚시 하시는데, 요 쭈꾸미 낚시 하시다가 낙지, 낙지 낚시 하는데 요거 희한합니다. 낙지 낚시 하시는데, 그리고 이 쭈꾸미 때에 보시면 가이드, 손잡이의 가이드는 spiral 방식입니다. 이렇게 뺑 돌아간 spiral 방식입니다. 톡톡님, 톡톡님, 예? 낚싯대만 보내줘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예, 예, 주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근데 제가 받으니까 이거 불량입니다. 무슨 불량인데? 가이드 안 보였어요. 이거 가이드가 삐딱합니다, 이거. 아이고, 톡톡이 유튜브 잘 안 보시지? 유튜브 안 보이소? 이거 설명 많이 했잖아요. spiral 방식으로 가이드가 뺐다, 막 요렇게 올라간다고 내가 설명 누차 했잖아요. 아이고야, 톡톡이가 한번 더 설명할게요. 이제 자세히 들으세요. 쫄지 말고. 예, 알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 쭈꾸미 전용 낚싯대는 베이트형이라 그랬죠. 이렇게 베이트릴에 장착합니다. 여러분이 베이트릴에 모노라인에 감아놨다 생각합시다. 모노라인 여러분 감아놓고 한 몇 개월 지나고 이렇게 풀어보세요. 파마, 파마 현상이 일어난다 그러죠. 그리고 이렇게 합사 영 점 육, 영 점 팔 감아놔도 이것도 여러분 눈에 안 보이지만 이것도 꼬임 현상이 조금 있습니다. 이 라인이 지나갈 때 일직선으로 쫙 나가는 보다 이렇게 베르 돌면서 내려가면 채비가 더 빨리 내려갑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쭈꾸미를 잡아가 랜딩 한다고 쳐보세요. 자, 그러면 올라오는 요 라인도 라인 트러블이 없이 아주 잘 올라옵니다. 그런 방식을 spiral 방식이라 그럽니다. 그리고 보세요. 이 spiral 방식은 앞에 나가서 이 초리대에 가이드가 전부 밑으로 향하고 있으니까 이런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입질 파악을 하시겠죠. 그러니까 좋잖아. 여러분들이 일반 베이트릴은 이게 위로 가 있습니다. 위로 위로 이렇게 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게 굽으면 라인이 이쪽에 이렇게 거드는 라인 트러블이 좀 생기겠죠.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딱 내려가는 spiral 방식은 라인 트러블이 전혀 없이 여러분들이 입질 파악을 아주 쉽게 아주 고감도로 입질을 느낄 수 있다는 요런 장점이 있습니다. 요런 방식을 스파이럴 방식이라고 얘기합니다. 이제 아시겠지? 여러분, 원래 다가오는 쭈꾸미 시즌에는 톡톡피싱에서 제공하는 쭈꾸미 전용대 요거 사용해 보세요. 남들보다 쭈꾸미 훨씬 많이 잡습니다. 무조건 세 자리 이상 잡습니다. 톡톡이 믿고 요 낚싯대 사용합시다.